뭐야 이건 또. 하, 손님이로군. <laughs> 개척자 멤버라면 다르겠지만 하지만 넌 아니지. 전설의 9달러짜리 검으로 저놈을 한 칼에 쓰러뜨리겠어요.
First, we have to get to him.
내린다가 있네, 옵션이. 다리겠죠? 도개교 같은데. 일단은 내려보자. 꿈쩍도 안 하는데?
Oh, that sword still doesn't do anything to him.
공격도 안 하고?
This legendary stuff is really useless.
전설이고 나발이고 쓸데. 그러면 돈으로 매수 안 되네요. <laughs> 충직한 부하로구만. 돈으로 매수가 안 된다니. 올린다. 뭐라? <laughs> 아, 뭐지?
You all right, hero? He gave you quite a beating.
내 통 깨졌어. 50원짜리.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딱 올라간 타이밍에 통이 없으면 어떻게 반응을 하는 거지? 아, 통이 있으면 통을 깨버리고 통이 없으면 통이 있는 자리로 가버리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나? 직전에 이게 통을 만들어서 깔리게 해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아, 아니라고?
He's gonna break him. We have to figure out a way to get that guard to stop sending him here.
타이밍 문제 같은데 뭔가? 슝 올라가서 피하기 직전에 는 개뿔? 타이밍이 맞는 것 같은데 뭔가? 내린다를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나? 직전에 해야 되나? 뭐지? 너무 늦게 했나? 내려도 반응이 없는데? 그러면 뭘 해야 하나?
깔고 앉는 게 아닌가? 일단 직전에 한번 다시, 아! 막혀버리네 아예. 사질 못하게. 그러면 몇 번에 저게 컷신이 뜨는지 한번 세보자. 다시 싸우다가 통을 만들어야겠죠? 올리고 쳐다보고 두리번 한 번, 두 번, 두 번에 가버리네. 그러면 한 번에 왕복 한 번에 저걸 해야 되나? 고개 왕복 한 번에? 한 번, 두 번. 아! 아닌가? 깔아뭉개는 게 아닌가? 애초에 접근을 잘못했을 수도? 일단 통 두 번. 안 되네. 애매하구만. 그러면 올리고 통을 만들고 다리를 다시 내려보자. 아, 아니 그냥 싸울 필요 없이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길 비켜줬는데. <laughs> 치웠고요. 이렇게 안 내려오는 것 같은데요. 되게 높이 올라갔나 보다 어디. 암튼 아, 쉬운 거였는데 되게 헤맸네.
Wait, the door is wide open? Probably. Go ahead, go on in. I will watch you.
아, 뭐야.
Ha ha! I knew it!
<laughs> 시즌 패스.
It seemed too easy. So, how much does it cost this time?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How much? A million coins? A million coins?
할만하다고? 아닌 것 같은데.
No way we're gonna farm 1 million coins. We're not in a Korean MMO here.
한국 MMO. <laughs> 아니, 한국 게임의 위상이라고 해야 되나?
좀 너무한데?
Hey, what sort of trickery is this?
Please paper.
The arrow moved by itself, and for once I had nothing to do with it. Well, I didn't the other times either.
뭐야?
I don't cheat. Ever.
Please paper 되게 절박한데? 폭탄 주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휴지 달라고? 아, 화장실.
Well, better leave that guy alone.
아, <laughs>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한국형 MMO도 아니고 되게 노가다 게임으로서 한국형 MMO를 말하는 것 같은데. 암튼. 자, 아니 근데 최대로 모아봤자 1000골드잖아. 내가 방금 모아봤는데. 아, 이 loot box에서 어떻게 하나 보다.
Hip-hop? I hate hip-hop. Good thing I'm not a musical game. Can you imagine me singing? <laughs>
아, 이게 그거 아니야?
Anyway, I'm not a game at all.
Paper? Please paper에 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반응이 없는데? 이게 아닌가? 저 광고에서 뭐를 하는 게 맞는 거 같은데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아. 그러니까 나오는 것도 딱 million인 거 보니까 저 가운데를 어떻게 먹는 거 같은데 일단 얘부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 이름도 대놓고 paper인 거 보니까 거기 아까 휴지 달라는 걔한테 얘 뭐 종이를 어떻게 줘야 되는 것 같은데. 폭탄으로 설마 떨어뜨리거나 그렇게 되나? 한 번 더? 폭탄 말고는 뭔가 생각이 나는 게 없는데? 아, 그치. 오케이. 그러면은 저 loot box 한 번 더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이거 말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회복시켜주고 어서 loot box를 가져오도록 해. 아, 빠바밤. 있어?
The game cheated again. Did you see that?
아,
There's no way we can win a million coins. Does a sneaky little...
아이 뚫어뻥 뭐냐고.
Thanks for the gift.
아, 만지기도 싫은데. <laughs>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렇게, 아, 아닌데? Stop. 아, 이렇게 잡아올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딱 멈출 때 아니 근데 대체 왜 뚫어뻥이 저게 고정 역할이 되냐고. 왜 하필 뚫어뻥? 빠바바밤. 아니 거기서 멈추면 어떡해. <laughs> 아, 이제 다 처리하고 갔나 보네. 노크해도 반응이 없네요. 그러면 어서 빨리 다음 광고를 물어보도록 해. 스톱 해놓고 오케이.
You won a million coins? We're rich, user! We will be able to spend it all in this free-to-play.
아, 오케이.
Bravo, hero.
시즌 패스까지 열었고요.
You're very powerful.
참 게임 기발하단 말이지. 프리미엄 요소 뭐냐고.
Well, well, well. The boss's key's here already? Perfect!
아, 키가 안다. <laughs>
How convenient. But why did he put it up there?
기둥 하나 꽂고 달, 태양, 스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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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And here are the switches. In a kit.
뭐지? 아, 얘는 아직 안 보이나 보네.
I think you're about to see them, hero. As soon as we get out our credit card.
아, <laughs> 일단 다 열어볼게요. 이 보너스, 숫자 써있어.
Oh, look, more ads.
1, 3, 4, 2. 아, 이게 그 스위치랑 대응되는 것 같은데. 1, 2, 3, 4 이렇게. 1, 2, 3, 4, 1, 2, 3, 4, 1, 2, 3, 4. 오케이. 일단 다 열어놓고 저 순서로 누르면 되는 거겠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오케이. 1, 2.
어라? 아, 내가 개방한 순서대로 이걸 여나 본데?
Your mistakes are expensive, user. But well, after all, if you like to glitch.
아니, 기둥도 다 없어졌어. 허허. 일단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처럼 그 QR코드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 1, 2, 3, 4. 아, 똑같네요. 1, 2, 3, 4. 오케이. 아, 역시 순서대로 가는구나. 오케이. 아, 뭐야. 오케이. 아, 뭐야. 바삭바삭 시리얼 필요 없다고. 어?
Why did that column fall down?
저 길어지면서 이게 쓰러졌는데?
Whatever.
아, 이걸로 이렇게 해서 밀어가지고 똑 떨어뜨리는 그런 건가 보다. 봅시다. 이번에도 기다려야겠죠? 수도쿠 뭐냐고. <laughs> 헐. 아니 근데 스위치는 6개인데 스도쿠가 나오면 어떡해? 다 차있는 칸이 있구나. 스도쿠 좋아하거든요 저는. 근데 스도쿠 모르는 사람이 이거 보면 진짜 뭐지 싶겠다. 일단 풀어볼게요. 여긴 3이고 여기는 4고, 그러면은 여기 3, 4가 되는 거죠. 여기는 2. 자연스럽게 여기가 1이죠. 1, 2, 3, 1, 1, 2, 3, 4. 오케이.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오케이. 이게 맞죠? 1, 두 번째 1, 1, 1, 이렇게 1, 2, 3, 4. 저는 스도쿠 좋아해가지고 자기 전에 하나씩 풀고 자는 그런, 예전엔 그랬어요. 요즘은 안 하는데, 스도쿠가 3 곱하기 3 칸 안에 있는 1부터 9까지의 숫자 중에 거기 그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겹치지 않고 다른 인접 칸이랑 겹치지 않고 풀어내는 숫자 퍼즐 같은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자려고 안 해.
If you keep eating all that cereal, you will be the one who needs some paper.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활성화하고 기다려보자. 또 뭔가 뜨겠죠? 공식 가이드집 전면 삽화 포함 단돈 9.99달러. 어라? 뭔가 공략 같은 게 나오는데? 기억해놔야 되나? 아, 이걸 이제 알려주네. 어라? 어? 5번 클릭으로 비밀이 있다고? 아, 이건가 보다. 1, 2, 3, 4? 오케이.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맞겠죠? 아니, 근데 아까 그 덤불 그거는 다시 못 가잖아. 1, 3, 4. 오케이. 빠바바밤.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가져와 버리네.
Hero, the key just fell to the floor. Hurry up and get it! Did you see that, user? We're lucky it fell down.
저절로 떨어졌다고? 얘는 게임을 제대로 안 보는 것 같은데, 게임이.
The key doesn't light up anymore. They've probably cut costs.
예산 삭감한 거야? 아, 공짜 선물. <laughs> 이버이 뭐냐고. 오케이. 어, 왜? 아, 이상한 길다란 막대기.
A bar? Oh, are you talking about your energy bar?
이게 문제인데?
We may have taken things a little bit too far.
이걸로 깎아먹는 그런 건가? 아니, 근데 돈... 아, 오케이. 스위치까지 이렇게 해줘야 돼. 오케이, 통 하나 생겼고요. 통으로 통을 사고, 다시 통을 사고.
뿅. 상자는 뭐지? 상자는 처음 나왔죠? 열쇠 물고 있다. 뭔지 알겠어. 그래서 열쇠를 뱉게 하고, 아이고, 뭐지? 낚아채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laughs> 한번 건드리면 되나봐. 딱 150원 있죠? 아까 그거잖아.
Looky here, a souvenir from the old version. And it's still glitchy, I see.
오케이 오케이.
Hero, the path is clear. Open the door, quick!
하, 드디어 간다. 배치가 바뀌었어. 아, 누가 말하는 것인가? 눈앞에 있는 막대 때문에. <laughs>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Skills?
아,
Ah, enough with the product placement already!
시리얼 광고. 시리얼 회사에서 만든 게임인가? 아까 공략에 뭔가 S자로 움직이는 게 있었거든요? 뭐야? <laughs> 얘가 왜 여기서 나와?
Easy.
이게 뭐람?
You mean the weight? Yeah, we've heard it before. Jeez, damn it.
아, 하트 나오는 게 키스하는 거였어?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얼굴 안 붙어있는데?
Here we go! The exit has appeared again! We're finally gonna be able to leave. Thank you, brave hero, for your help. I hope you two live happily ever after and have lots of little sprites. Let's go, user. Let's not hang around.
오케이, 갈 수 있는 건 맞나? 아, 뭐야?
No! I don't believe it!
<laughs> 아니 뭔가 불안하더라니.
Even exiting the game costs money! Out of stock? Ah, well played, Mr. Glitch, well played! We're stuck here forever!
매진.
뭐지? 지도?
Great, the game map. They wait until we've done with the adventure to give us a map of the game. Oh, and a blank one too.
아하.
All right, we need a key to unlock this last DLC. This map will, at help, let us search the area from top to bottom. Hopefully we will be able to find a solution.
아, 그럼 뭐 가봐야죠. 아, 이렇게 그냥 이동을 할 수 있구나. 아, 그러면 아까 그 덤불 거기 아니야? 열쇠 있는 거? 여기 secret 있다 그랬죠? 아, 이게 끝이야? <laughs> 그런가 보네. 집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뭔가 열쇠 같은 게 있을까 싶어서 왔는데.
The map is complete. We've been all over the place and there are no keys in sight. Ah, here we are, stuck for eternity in the free-to-play. Free-to-play. I couldn't imagine a worse scenario for the rest of my existence.
어라? 아, 이건가 본데? 딱.
Even being stuck in Ship Simulator would have been heaven compared to this.
아, <laughs> 고트 시뮬레이터. 온갖 게임 다 나오네 진짜.
I'm very sorry, user.
요거 같죠? 맞네.
Oh, user, you did it! You unlocked the DLC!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ut where did you find the key? No, it doesn't matter. My friends, we're living. Again.
얘네는 어떻게 되는 거야?
I'm 100% sure this is finally the right exit. Thanks again for everything. Farewell, everyone!
쟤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원히 저기 고립되는 거 아니야?